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창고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팔백이십구 제곱미터, 건물은 삼백삼십 제곱미터, 층고는 팔 점 삼 미터. 용도는 창고시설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팔 점 삼 미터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 적재가 가능하며 창고나 물류창고 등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또한 주변에 민원의 소지가 없어서 주야간 작업이 가능합니다. 본 건물은 주차와 야적 등이 가능한 넓은 마당을 보유하였습니다. 곤지암아이씨에서 약 십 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고 진입로는 차량 오 톤 가능합니다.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창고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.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에 월 이백오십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